좋은 골프장의 기본은 잔디. 스마트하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삼백육십오 일 매일 정확하게 효율적으로 잔디를 최상의 컨디션으로 유지하는 방법. 케이티 스마트 그린 케어를 소개합니다. 케이티 아이오티 기술로 수집한 잔디 토양 데이터로 온도, 습도, 피에이치까지 한 번에 정확하게 측정해주니까 케이티 스마트 그린은 간단합니다. 사람이 직접 측정하지 않아도 주기적으로 홀별 잔디 상태를 스마트하게 측정하고 관리해주니까 케이티 스마트 그린은 효율적입니다. 비료, 농약 꼭 필요한 만큼만 계측하여 사용하니까 케이티 스마트 그린은 친환경적이고 비용 절감에도 효과적입니다. 골프장 잔디 관리, 매일 정확하게 효율적으로 관리해주는 케이티 스마트 그린 케어. 고객과 관리자 모두가 만족하는 잔디 관리 플랫폼 솔루션. 골프장의 격을 높이는 잔디 관리. 가장 확실한 솔루션, 케이티 스마트 그린 케어를 선택하세요.